시편 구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고 찬양을 올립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다윗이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의로운 심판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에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아멘. 의로운 심판이 감사와 찬양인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그 의로운 심판의 결과로 다윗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습니다. 사 절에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의로운 심판의 결과로 악인들을 멸하셨기 때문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육 절의 기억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는 다윗이 찬양하는 그 내용이 과거에도 경험되어진 내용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날 의로운 심판을 해 오셨습니다. 칠 절부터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심판에 대한 다윗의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행할 심판은 바로 세계와 만민을 위한 판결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아멘. 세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방 나라들과 악인들을 스올로 쫓아내실 것입니다. 십칠 절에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아멘. 반면에 하나님 앞에서 궁핍한 자 그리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기 때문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궁핍한 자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갈망하는 자입니다. 또한 가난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자는 심판 때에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다윗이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은 바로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 구원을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원을 간구하는 노래를 불러야 하는 것이죠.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때로는 삶의 대적들로 인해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십니까? 겸손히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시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보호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의 입술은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미움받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겸손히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심으로 보호하심과 구원하심과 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고 즐거워하며 기뻐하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